와, 좆됐습니다. 그 특급선을 타가지고 히노데초라는 곳에서 내려야 되는데 거기 지나쳐가지고 잘못 타가지고 지금 다시 되돌아가려고. 여기 요코하마 내에서 운행하는 그 열차가 있는 것 같아요. 블루라인? 저 잘 모르겠는데 이거는 늦게까지 운행하는 것 같아서 이거 타고 다시 되돌아가려고 합니다. 원래 지금쯤이면 열차가 다 끊겨가지고 제가 만약 이거 못한다? 한 시간 동안 걸어가야 돼, 한 시간 동안. 아, 빨리 열차 와라. 미치겠다 진짜. 와, 열차 잘못한 거 레전드야, 레전드. 좀만 걸어가면 되니까. 좀만 걸어가면 되니까. 출하니까 차슈라면 하나 때릴게요. 어. 아. 아, 빨리 먹고 이제 가서 자도록 하겠습니다. 도착했습니다. 오늘 제가 묵을 곳은 캡슐 호텔인 것 같은데 빨리 가서 짐 풀고 자겠습니다. 어, 캡슐 호텔인데 일단은 카레가 타베오다이고, 아, 이랬으면 라면 안 먹고 왔지. 샤워도 다 했고 하니 자러 가보겠습니다. 어우, 피곤해. 이제 쉬는 날 이 일차고요. 오늘은 제가 여기 요코하마에 온 이유는 이에케 라멘의 본고장이 이제 여기 요코하마이기 때문에, 그리고 이따 저녁에 일본인 친구들 만나면서 얘기 좀 하고 밥도 같이 먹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몬자야키를 안 먹어봐가지고 얘들한테 제가 몬자야키 좀 먹자고 했어요. 아, 근데 오늘 날씨 자체는 뭐 구름 좀 낀다고 했는데 근데 비가 내릴 것 같진 않아요. 구름만 꼈으면 좋겠어요, 구름만. 아무튼 빨리 씻고 나갈 준비하겠습니다. 지나가면서 본 곳이었는데 아, 여기 벚꽃이 상당하더라고요. 여기가 요코하마 안에 있는 강인데 뭐 카오강이라고 해가지고 보니까 옆에 이 강 자체가 요코하마 크루즈라 해서 뭐 배도 탈 수 있는 모양이에요. 보니까 이런 게 있어요, 이런 게. 아, 이 벚꽃이 대박이야, 대박. 아직 아타미가 이상한 건가? 아타미 다 졌던데. 여기 쪽 가면 갈수록 계속 다 벚꽃입니다. 벚꽃 풍년이야, 풍년. 근데 이게 강이 그렇게 좁지 않아서 벚꽃이 막 풍성하게 막 보이진 않는데, 일단 히노데초역에 도착했고 요코하마역으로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짐도 물품 보관소에다 맡겼겠다. 이제 바로 라멘집 찾으러 가겠습니다. 지금 제가 지금 구글맵 찾아가지고 여기 카미 호시카와라는 곳에 왔거든요. 여기가 보니까 그 구글맵에는 하미 호시카와로 돼 있어요. 하미 호시카와. 그러니까 만약에 이 라멘집 찾아오실 때 여기 쪽으로 오시게 될 텐데 구글맵에 나와 있는 하미 호시카와가 아니라 카미 호시카와입니다. 카미 호시카와. 그래가지고 계속 찾는데 없더라고. 그래서 지나가는 사람한테 물어봤는데 이거 카미 호시카와라고, 하미 호시카와가 아니라. 와, 따뜻해. 좋다. 이제 이렇게 따뜻해진 거 보니까 여름이 오려나 봅니다. 여름이. 아, 일본의 여름. 더운 건 솔직히 잘 참아가지고 여름은 상관없는데, 아, 이 벌레가 문제야. 벌레가. 일본 벌레들이 너무 크다 보니까, 아, 저번에도 이제 바퀴벌레 나왔을 때 진짜. 가게 주변에 이제 도착했는데, 아, 모르겠어. 일단 가게 앞에 일단 줄이 좀 있어요. 줄이 좀 있어가지고 어느 정도인지 모르겠는데, 라면 중짜로 하나 시켰습니다. 천엔 정도 하네요. 천. 확실히 이에케가 짜긴 해요. 짜긴 해. 맛있는데 짜가지고 국물 다 못 먹겠어. 국물이 좀 중독적이에요. 중독적. 그래서 계속 먹게 돼. 한 번만 더 먹고 그만 먹어야 돼. 너무 맛있네. 그리고 또 라면 또 먹으러 가야 하기 때문에 여기까지 먹자. 짠 거 많이 먹으면 요로결석 걸리기 때문에 또 물 무조건 먹어줘야 돼요. 가보겠습니다. 와, 염, 염도가 말이 안 돼. 이제 좀 여기 일본의 짠맛에 좀 익숙해졌다 생각했는데 다 먹고 나서 혀가 아려 아려. 근데 맛있긴 해. 너무 짜긴 한데 맛있긴 해서 계속 먹게 되는 맛? 요시무라에 왔고요. 왔는데 일단 먼저 쇼겐 먼저 구매하라고 해가지고 먼저 구매해가지고 왔습니다. 이거가 아마 라멘이고 아마 이게 캬베치일 거예요. 그렇게 웨이팅 막 그렇게 안 긴 것 같아요. 생각보다 웨이팅 없었어요. 막 걱정했는데 오 분 기다렸나? 오 분? 평일에 오시면 오 분, 오 분 정도만 기다리시면 될 것 같아요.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 그릇을 만졌는데 기름이 장난이 아니야. 음, 기름 건가? 아까 추가한 거 캬베츠. 아니 오늘 너무 짠 거랑 이런 거 너무 많이 먹어서 이게 좀 필요해. 어, 아유 또 내가 옆에 계신 분이 갑자기 물 갖다 주셔가지고. 또 다르네 여기 맛이. 음, 그리고 아까부터 옆에서 카타멘, 호이, 오메 이렇게 계속 얘기하시잖아요. 면 어떻게 딱딱하게 할 건지, 그리고 맛을 얼마나 깊게 할 건지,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기름량. 저는 이제 한국인이기 때문에 진짜 마늘 분명히 한 시간 전쯤에 라면 먹었는데 또 먹어도 맛있어. 고래요.
ニンニク。
아, 고래, 고래요.
これがニンニク。
これもニンニク。
ニンニク。
はい。
スライスしたニンニク。
ああ。
これが生姜かな。ごきゅうだったのにって嘆いてごじかん。
와, 진짜 거짓말 안 치고 겁나 빨리 먹고 나왔는데, 아, 근데 이게 이 뭐야 웨이팅을 걱정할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이게 회전율이 겁나 빨라, 라멘이다 보니까. 너 확실히 겁나 짜요. 진짜 겁나 짜고 국물 다 못 마셔요. 다 마시면 내가 봤을 때 죽음이야, 죽음. 그리고 이 기름이 엄청나게 많거든요. 그 기름이 엄청 많다는 게 라멘만 많다는 게 아니라 그 라멘 그릇만 만져도 기름이 그냥 묻어나와. 그냥 엄청 기름져서. 그래가지고 깜짝 놀란 게 갖다 나오는데 이 가방에 이게 뭔가 했는데 이게 라멘 그 기름인 거야. 뭔가 했는데 이거 손으로 만지니까 라면 기름이더라고 이게. 그래서 그 먹고 나오실 때 옷 같은 거 만지지 마세요. 이게 손에 기름 엄청 묻어있어. 그리고 아까 갔던 그 라멘집하고 비교했을 때 깔끔함을 추구했다면은 여기는 좀 더 깊어요. 라면이 좀 더 깊은 느낌? 풍미가 깊어요, 풍미가. 이제 좀 돌아다니다가 이제 저녁에 친구 만나러 가겠습니다. 제가 하다가 공짜로 몬스터 주길래 뭐 루비레드? 몬스터를 좀 좋아하거든요. 그 하얀색을 좀 좋아하는데 이번에 신작이 나왔다고 하네요. 디자인이 귀엽게 생겼어. 아카렌소코라고 요코하마에서 좀 유명한 붉은 벽돌로 된 코가 있는데 왔으니까 한 번쯤은 가보는 게 좋지 않나 싶어서 보려고 합니다.
어, 도착했네요. 바로 앞에 아카렌가스호코가 보이네요. 확실히 항구 도시답게 바로 앞에 선박대도 아주 많네요. 딱히 근데 별거 없고 그냥 창고 두 개예요. 창고 두 개. 근데 약간 그냥 무역의 중심지였다 보니까 요코하마 항이 상징적이다. 그래서 한 번은 요코하마 오면 올만하다 느낌인 것 같아요. 어, 그냥 이거 건물 하나, 건물 딸랑 두 개. 안에는 그냥 대충 이런 공예? 이런 공예품들? 뭔가 구미가 당기는 게 있으면 뭔가 제가 지금 맥북을 쓰고 있는데 토우즈가 제 주술회전 원픽입니다. 어, 주술회전 뭐 결말 때문에 말아먹었다고는 하지만 그래도 주술회전 안에서 제가 제일 좋아하는 건 역시 토우즈입니다. 토가 또, 또 이제 바지 케이스케 one pick이거든요. 이제 또 도리벤에서 이게 이름을 까먹었는데 얘가 아마 그 여주거든요. 십일별 녀석들인가? 아무튼 이게 제가 알기로 그 하렘물의 그 원초적인 애니라고 들었어요. 진짜 이렇게 한번 갔다 와봤는데 딱 그냥 공예품 관련? 혼자 오면 재밌어. 혼자 오면 여기 <laughs> 그렇게 재밌진 않아. 혼자 오면 즐길 게 없어. 친하고 오면 재밌을 거예요. 저 혼자라서 <laughs> 그런 거고 친하고 오면 재밌을 것 같다. 뭐 체험하는 거랑 이런 것도 안에 공예품 만들기랑 그런 것도 있어서 같이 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いや、私、もんじゃ焼き初めてなので、初めて。
はい。ね、そうそうそう。なんか食べたことないやつ食べた方がいいよなと思って。
えっと、どんな味かわからん。
あ、ちなみにさ、お好み焼きわかる？
全然わからん。僕にはわかる。
うん。あれ、あれと、の、なんか、同列、よ、読める？
えー、あ、読めるできるけど、えっと、意味をわからない。
あ
<laughs> 読めるできるけど。じゃあ、大丈夫。どっちでも大丈夫から教えて。
おすすめ。
あ、おすすめで。
あ、おすすめとかもあんだ。
오, 아자.
とりあえず乾杯するか。
あ、乾杯。
韓国は、えっと、ガンベ。
乾杯。
ガンベ、ガンベ。
乾杯。乾杯。なんか日本は、韓国は乾杯を随分するけど、飲み時。日本はなんか初めて時だけ乾杯だするじゃない？
ああ、一番最初ってこと？
なんかうん、最初のだけじゃない？日本は。
ああ、そうかも。
私が日本のバーでずっとずっと乾杯乾杯乾杯乾杯して。
なるほどね。
そう。
そういう違いもあるのか。
そうそうそう。
あ、韓国あ、中国もそうよ。
ああ、そうそうそう。
お酒飲むときに誰かと目があったら、あ、乾杯って。
ああ。
ポケモントレーナー。
<laughs> ポケモントレーナー、トレーナー。ああ、そんな、そんな感じ、そんな感じ。
そうそう。
目と目があったら。
そうそう、そんな感じだよね。
卵焼きですか？あと仕事大変？
仕事？
うん、大変。
ああ、仕事。
楽しい？
今は大変じゃない。初めて時は大変でした。今は、えっと、全然大丈夫。
あ、慣れちゃった。
うん、慣れちゃった。さっきの話けど、なんか接客の言葉と一般的な言葉違うから、だから難しい。初めて。
日本語はね、それがあるからね。
ああ、そうそうそうそう。
でも今はもうで、できるんだ、それが。
今はできる。今はできる。で、できるけど、あ暗記する言葉だけできない。でき。
そうね、難しい。
おー、これは初めてだ。私、枝豆は生で食べたが、焼く枝豆はじ初めて。
あめちゃめちゃ写真に時間かけるやつは見たけど。
うん。おー、すげえ。
もう同じ回線で言えばラインもじゃねっていう。
ラインも
ん
どうですか？
うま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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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어요。
맛있는데요? 맛있어.
맛있어요?
맛있어요. これうまいじゃん、これ。
うまいよ。
うまいじゃん、
これは、これが関西のもん、大阪のもん。
東京のもん。
これは東京のもん、そう。
これうまいじゃん。
うまいじゃん、うまいじゃん。
うまいじゃん。
よかったじゃん、じゃあ。よかった。さあ、よかった、こう来て。
これもいいじゃん。
いいじゃん。これもいいじゃん。 <laughs> 日本人じゃん。でも、何々じゃんっていうのは、これ横浜弁、横浜弁らしい。
らしいね。
最近知ったわ。まあ、ににまいあってもしょうがないから。
うめ。これも。
日本来て太ったとかある？
むしろ減った。むしろ減った。
いいじゃん。
大丈夫、ストレスじゃないよね。
あ、なんかさ、し、なんか接客時に活動いっぱいするからね。
めっちゃ動くから。
めっちゃ動くから、むしろ減ったで、お、私の体調を見てびっくりした。本当に。びっくりした。なぜ私今いっぱい食べるけど、うん。
うまい。
음. 일본에
ああ、あっ た。
あったね。
다양한 성이 있다고 지금 말해주고 있는데
あったあったあった。あったあったあった。
あるで。
あったあったあった。
ある
それあったわ。
약간 이 목
で、そうあるんだよ。
あったわ。
뒤를 좋아하는 그런 우나지, 여기를 우나지라고 하는데 여기를 좋아하는 사람도
ここ見える。
あの、 だから、俺ら学生の頃に、あの、男子が前の席に座ってる女の子のうなじ見て興奮しちゃうから、あの、ポニーテール、ポニーテール禁止だったの。
있다고 하네요. 아, 아,
けど、まあそういう校則もあった。ルール。
아, これを禁止した。
でも、そのこと言ったらさ、君の名はなんてポニーテールだ。
아, 눈 가려. 얼굴이 많이. 일단 오늘은 이쯤 하고 잠 좀 자볼게요. 아, 피곤하다, 피곤해.